계절별 커튼 연출하는 방법을 알아보아요. 봄, 분위기에 맞는 밝은 느낌을 주면 화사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밝고 경쾌한 색상의 컬러를 추천해드립니다. 봄 커튼의 예시로는 비비드한 컬러나 플라워 패턴의 두껍지 않은 소재가 있습니다. 여름, 무더운 여름에는 시원해 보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햇빛을 막아주고 바람도 잘 들어오는 커튼을 추천해드립니다. 여름 커튼의 예시로는 블루 계열이나 밝고 화사한 컬러, 린넨이나 니플 같은 얇은 소재가 있습니다. 가을, 도톰한 겨울 소재와 가벼운 여름 소재의 커튼을 섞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가을 커튼의 예시로는 브라운 계열의 따뜻한 컬러가 있습니다.
겨울, 보온 기능과 인테리어 모두 가능한 커튼을 추천해드립니다. 밝은 컬러의 속커튼으로 이중 커튼을 만들어주면 더욱 고급스럽습니다. 겨울 커튼의 예시로는 진하고 어두운 컬러의 니트나 모직 같은 두꺼운 소재가 있습니다. 린넨 소재 커튼, 거실 인테리어 컨셉이 블랙인 화이트라면 화이트, 그레이 등 모노톤의 린넨 커튼을 설치하여 시크한 느낌을 살려줍니다. 로만 쉐이드, 구조도 간단하고 무엇보다도 줄만 잡아당기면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조작이 편리합니다. 티타이트 커튼, 티타이트는 비교적 다른 커튼보다 쉽게 설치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단색 암막 커튼, 암막 커튼은 사생활 보호는 물론 창을 통하여 들어오는 햇빛을 완벽 차단해 실내 온도가 상승하는 것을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캐스케이드, 다양한 패턴으로 나오는 추세라 주로 가을에 인기가 있는 커튼입니다.